자, 월세 내시는 분들 많죠. 지금 뭐 신축 오피스텔 서울 기준으로 보면은 한 육십만 원, 칠십만 원 보통 이렇게 월세 하더라고요. 와, 엄청 비싸던데. 물론 이제 신축이니까 시설 좋죠. 안에 뭐 풀옵션 돼 있고 엄청 좋잖아, 맞죠? 저도 그런 데 살고 싶습니다. 예. 엄청 이제 그런 데 많이 사시는데 젊은 층들이. 그게 사실은 집주인한테 기부하는 거죠. 기부. 예, 기부금 내는 겁니다. 우리가. 어, 우리가 실제로 기부하면은 연말정산에서 세액공제 받을 수 있는데 이거는, 이거는 뭐 세액공제도 되지도 않죠. 이거. 어, 대봤자 얼마 되지도 않죠. 예. 실제 우리가 그 기부하면 얼마입니까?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환급 받잖아요. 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천만 원 기부하면은 보통 십오 퍼센트면은 백오십만 원 이렇게 환급 받는데, 월세는 뭐 월세도 이거 세액공제 뭐 있다고 하지만 월세는 뭐 이거는 또 제한이 있죠. 뭐 연소득 제한도 있고 뭐 이제 그리고 공제율도 낮습니다. 예. 실제로 뭐 일 년에 뭐 칠십만 원 기준 일 년에 팔백사십만 원 내면은 뭐 실제로 백만 원도 못 받아요. 예. 집주인한테 기부하시는 겁니다. 자, 이게 바로 이제 이제 리스크를 안고 가는 거죠. 예, 부자가 될 수 있는, 돈을 모을 수 있는, 저축할 수 있는 이 기준에서 굉장한 리스크를 안고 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밖에 살 수 없는 거죠. 자, 해결 방법을 찾아야 되겠죠, 여러분. 예, 찾아보겠습니다. 자, 개구리가 뜁니다. 갑니다. 자, 오늘 방송 제목이 일억은 입장권이다. 제가 이렇게 정한, 제목을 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목을 정한 이유를 또 이렇게 하나하나씩 풀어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월세 사는 순간 게임 밖에 있다. 입장을 못한다, 이런 말이죠. 자산게임에 입장해야 됩니다. 예, 자산게임에 입장하는 기준이 어떻게 되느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 인 가구 자산 현황. 요거 이제 국가데이터처 자료인데요. 자, 이걸 보여주는 이유는 부채를 보유한 일 인 가구가 연소득이 훨씬 높습니다. 맞죠? 연소득도 높고 부채도 구천 평균입니다. 이거는 구천삼백만 원 있지만은 연소득이 높기 때문에 커버가 되는, 된다는 겁니다. 순자산도 훨씬 높죠. 소득이 높기 때문에. 부채가 없는 일 인 가구들 보십시오. 밑에 연소득 낮으신 분들입니다. 왜 그런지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 예, 이런 것도 설명드려야 되겠죠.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일단 일 인 가구의 이제 소득에 대한 요거 이제 한번 쫙 나, 내려봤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일 인 가구 이천팔백삼십칠만 원 버는 분, 연소득이죠, 연소득. 세전 연소득. 실제로 어, 월 한 이백삼십육만 원 되고, 이제 그 이게 세금 떼면은 뭐 한 이백만 원 안팎 정도 됩니다. 이백만 원 안팎. 그러면은 우리가 실제로 이제 여기서 젊은 층들 제일 주거비 많이 나가잖아요. 주거비. 주거비 빼고 관리비, 뭐 이제 통신비, 식비, 식비 사십만 원 굉장히 작게 잡은 겁니다. 맞죠? 네. 교통비, 뭐 이런 기타 들어가는 거 빼면은 한 백육십만 원 빠집니다. 맞죠? 백육십만 원, 백팔십만 원. 그러면 이백만 원 버시는 분, 그러니까 연봉이 이천팔백만 원인 분, 맞죠? 삼천만 원인 분은 실제 한 달에 이십만 원밖에 못 모은다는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반면 부채 보유 일 인 가구, 아까 평균 소득이 사천백구십칠만 원이라 그랬잖아요. 평균 연소득. 그럼 이분은 실수령이 이백구십만 원, 이백구십만 원. 자, 그러면 차이가 한 백만 원 차이 나죠. 맞죠? 그래서 이분은 돈을 모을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돈을 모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보세요. 자산도 통계청 자료 보면 자산이 훨씬 높잖아요. 자산 자체가. 평균을 잡은 겁니다. 우리가 다 여기 맞다는 건 아니지만 평균을 잡아가지고 계산한 겁니다. 자, 부채 구간 이걸 보여주는 이유가 있습니다. 부채. 자, 부채가 높을수록 이 부채, 부채를 왜 얻냐면 이 대출을 받는다는 거죠. 우리가 카드, 신용카드 써갖고 막 이제 빚내갖고 막 소비해갖고 이런, 이런 것도 부채라 하지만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거는 이 부채 구간이란 거는 대출입니다. 대출. 대출을 왜 받냐는 거죠. 소득에 따라 대출받는 금액도 틀려지죠. 맞죠? 자, 소득이 높은 사람은 대출을 많이 받겠죠. 많이 받으면 뭘 합니까? 요런 거 삽니다. 요런 거. 네. 대출이 클수록 큰 건물을 자꾸 사죠. 대출이 작을수록 작은 데서 머뭅니다. 맞죠? 자, 그래서 이 부채 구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연소득 사천만 원인 사람이 부채 상한 비율 대출을 받을 때 어떻게 대출을 받을 수 있냐? 부채 상한 비율이라고 있죠. 우리 부채 상한 비율 디에스알. 이게 이제 사십 퍼센트로 잡습니다. 소득의 사십 퍼센트만 은행에서 갚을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이 사람이 네 소득이 사천만 원이면 여기에 사십 퍼센트만 네가 갚을 수 있는 여력이 있다고 판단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월 백삼십삼만 원으로 잡습니다. 월 백삼십삼만 원 갚을 능력을.
매달 니는 백삼십삼만 원을 갚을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통 우리 대출금리 한 이 퍼센트 실질금리 잡죠. 지금 현재. 그러면 자, 대출 가능 원금 일억 사천오백만 원 나옵니다. 십 년짜리는. 삼십 년짜리는 삼억 오천까지 나오죠. 자, 그러면 이자하고 원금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균등 상한에서 이렇게 갚는 거죠. 뭐 이런 표가 있습니다. 이렇게 갚습니다. 자, 그러면은 연봉이 작은 분들, 그러니까 우리 보통 뭐 저 같은 사람들 시급이 최저시급 지금 얼마입니까? 한 만, 이천이십육 년 기준 한 만 삼백 원, 만 삼백이십 원 정도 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로 계산해 봤습니다. 보통 우리가 중소기업이라든지 뭐 그냥 일반 이제 직장들 맞죠? 대기업 말고 이런 직장 보통 이제 최저시급으로 계산 다 하더라고요. 많이 안 주더라고. 물론 조금 더 이제 특수수당을 더 주는 데도 있지만은 보통은 이래 주더라고요. 맞죠? 이래 다 생활하시잖아요. 그럼 실제 월급이 얼마냐? 세전 이백십오만 원입니다. 이백십오만 원. 연소득 이천육백이죠. 그러면 사십 퍼센트. 니는 은행, 은행에서 보는 거죠. 니는 사십 퍼센트 정도는 갚을 여력이 있다. 그 얼마입니까? 일 년에 천만 원 갚을 수 있다는 거. 일 년에 천만 원. 월이면 팔십육만 원이라는 겁니다. 월 팔십육만 원. 니는 월 팔십육만 원을 갚을 수 있다. 이래 봅니다. 그럼 십 년이면 대출 가능이 구천삼백이고 삼십 년이면 이억 삼천까지 이렇게 빌려주는 게 디에스알로 계산한 은행에서 빌려준다는 계산인데 실제로 안 빌려줍니다. 대출 안 해줍니다. 자, 왜 안 해주는지 보겠습니다. 자, 연소득 사천만 원인 분은 월 소득이 삼백삼십삼만 원이 됩니다. 맞죠? 물론 뭐 세전, 세전으로, 세전이, 일단 세전 세후 뭐 떠나서 일단 평균 계산한 겁니다. 자, 그럼 최저생활비를 은행에서는 백십만 원으로 봅니다. 백십만 원. 최저생활비를 뺍니다. 백십만 원을. 그러면 남은 돈이 이백이십삼만 원이 되는 거죠. 이백이십삼만 원. 그러면 이 사람의 연봉 사천에 대한 디에스알 상한액이 백삼십사만, 삼만 원인 거죠. 사십 퍼센트는 백삼십삼만 원이라는 거죠. 그러면 백삼십삼만 원보다 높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사람 대출됩니다. 대출해 준다는 거죠. 자, 밑에 보겠습니다. 연소득 이천만 원짜리 이천만 원인 분 보겠습니다. 연소득 이천만 원. 월소득 백육십칠만 원으로 잡습니다. 최저생활비 백십만 원 뺍니다. 그러면 남은 오십칠만 원이죠. 이 사람의 이천만 원에 대한 허용 상한액이 육십육만 원이에요. 육십육만 원보다 부족하죠. 오십칠만 원밖에 안 남아서. 그럼 이 사람은 육십육만 원도 못 갚는 사람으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대출 안 해줍니다. 거절, 거절됩니다. 거절. 예, 대출 거절돼요. 아니면 자동 축소해가지고 신용대출에 조금 해줍니다. 막 천만 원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대출.
이런 기준으로 대출되는 거예요, 은행에서. 자, 최저시급 일 인 가구 현실이죠. 월 실수령이 백팔십오만 원 정도 맞, 맞죠? 최저시급으로 따졌을 때. 그러면 기본 생, 생활비 우리 백이십만 원 빠진다 그래서 평균. 그럼 실제 육십만 원 저축, 저축할 수 있다는 건데 육십만 원 저축 못해, 솔직히 말해서. 맞죠? 기본 생존비 백이십만 원인데 이거보다 더 쓴단 말이야, 사실. 그럼 아무리 아껴도 백이십만 원 나가는데 저축 가능한 육십만 원 잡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십 년 모아 얼마입니까? 칠천. 일억 모으기. 십 년 동안 일억 모으기 힘들죠. 여기서, 여기서 다 포기하죠. 지금 젊은 세대도 이공삼공 다 포기합니다. 나, 나 십 년에도 일억을 못 모으는데 그냥, 아유, 그냥, 그냥 욜로, 욜로로 살겠다. 이런, 이런 분들 많이 생기죠. 그래서 욜로 많이 생긴 겁니다. 맞죠? 예. 물론 저도 그렇게 살았지만. 자, 일억을 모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모으냐. 일단 직장은 있어요. 직장. 직장. 사대보험 직장이 있어야 됩니다. 사대보험 직장이 있어야지 은행에서 인정을 해줍니다. 급여 통장, 자동이체 급여 통장이 있어야 되겠죠. 예. 그러면 그 자동이체를, 급여를 자동이체 받는 그 은행에서 대출이 가능한 거겠죠. 그럼 신용점수를 만들어야 되겠죠. 카드를 사용하시, 카드 사용하면 신용점수 팍팍 올라가죠. 연체는 없애야 됩니다. 연체. 연체 없애야 됩니다. 그리고 전세자금 대출을 활용하는 겁니다. 현금 천만 원을 모으는 겁니다. 일단 천만 원 모으려면 우리가 육십만 원씩 천만 원 모으려면 한 일 년, 한 일 년 한 사 개월이면 모을 수 있겠죠. 맞죠? 일 년 사 개월. 일 년 한, 일 년 반, 일 년 반이면 모을 수 있겠죠. 그럼 일 년 반 있다가 일억 생기는 겁니다. 자, 전세대출 구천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산게임 입장 되죠. 이제 게임 들어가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만드냐. 일단 천만 원 있어야 된다. 맞죠? 천만 원. 천만 원 자기 모으세요. 일단은. 자, 그 다음에 전세자금 대출 구천만 원 받습니다. 자, 주택, 집주인 주택과 보증기관을 통해서 자, 전세자금 대출 구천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한국주택금융공사가 보증을 서기 때문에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조건이 있습니다. 무주택. 직장이 있어야 됩니다. 직장. 그리고 카드, 연체 없어야 됩니다. 카드, 신카드 쓰셔야 돼요. 그리고 신용점수 팍팍 올리셔야 됩니다. 자, 이래서 이제 자, 입장권을 만드시는 겁니다. 자산게임에 들어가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여러분. 예, 예, 예. 자, 돈으로 입장권 만드는 게 아니고 신용으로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럼 일억 만들었다. 일억 저 대출 받았다. 자, 일억 가지고 뭐하냐? 일억짜리 전세를 얻는 겁니다. 전세. 물론 서울에서는 어렵겠죠, 맞죠? 서울에서 어렵으면 외곽, 외곽으로, 외곽으로 가야 됩니다. 서울의 직장에서도 약간 교통권 따져서 각, 좀 빠른 교통권을 해서 그 지역으로 가셔야 됩니다. 가셔서 예, 만드십시오. 그래서 일억짜리 전세 조금 후져도 상관없습니다. 맞죠? 월세를 아낄 수 있습니다. 월세 육십만 원씩 아껴보십시오. 칠십만 원씩 아껴보십시오. 십 년이면 일억 금방 모읍니다. 금방 모읍니다. 아까 십 년에 일억 못 모았죠? 일억 모읍니다. 예, 요렇게 돈을 버리는 겁니다. 이게 일억 레버리지죠. 자, 요렇게 하면 여러분도 일억 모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 끝났는데요. 하여튼 우리 이제 젊은 세대들 정말 검토하십시오. 자, 월세는 기부입니다. 월세 내지 마시고 꼭 요렇게 해서 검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검토를 빌겠습니다.